습니다. 우리 교회 이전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함평읍에 있는 이천 건물 저희 교회에게 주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가격이 조정되게 하시고 교회 매입 금액도 넘치도록 준비되어서 우리 교회가 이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는 준비된 것이 없습니다. 금액도 모자랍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걱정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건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헌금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대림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다음 다음 주 2주 뒤 12월 14일 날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당회를 열겠습니다. 당회를 열겠으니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에 독감 주사를 맞고 어제 그제 좀 많이 아팠습니다. 몸살이 막 심하게 나가지고 정말 이렇게 막 <laughs> 떨면서 그렇게 아팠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제 밤에 좀 낫게 해주셔서 좀 지금은 좀 기운을 차리고 있습니다. 겨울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이 겨울을 보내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사야 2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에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아멘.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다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듣는 말씀의 제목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라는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의 권능이 여러분의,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웃들에게까지 흘러넘치는 역사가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벌써 대림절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12월 1일이 됩니다. 이제 2025년이 한 달 남았습니다. 매년 이렇게 저물어 가는 해마다 우리는 이렇게 대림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기다림이라는 이 단어, 이 대림절을 떠올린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정말 바쁩니다. 우리 아연이, 찬영이도 바쁜 대학생활을 하다가 주말이 되어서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거주한 우리 삶에도 무려 바쁜 일들이 생깁니다. 지난주 우리 마을 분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아마 제 생각으로는 이 마을 회의가 마지막 회의가 될 것 같은데, 그때 우리에게 이주민 대책회의라고 했지만, 근데 듣고 보니까 우리를 위해서 준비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김내순 권사님이랑 함께 앉아서 다 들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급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게 막 급한 마음이 아니라 바쁘게 움직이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옮길 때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구역회 자료를 살펴보다가 우리가 5월 28일에 함평읍 2층 건물로 간다고 구역회가 이제 할 때 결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 5억 3천만 원이 너무 비싸가지고 조금 줄여서 3억 5천짜리 건물을 보고 기도하면서 저에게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이 돈은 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결단코 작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번 주에 우리 교회는 교회 이전을 위한 서류를 작성하여서 유지재단에 보내고 그 회의를 통과하면 교회 이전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제 시작이지만 이제 우리가 바쁘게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류 준비에 부족함이 없도록 연회 감독님과 감리사님을 만나고 이사님들을 만나서 도장을 받고 그리고 유지재단에 보낼 그 서류가 무사하게 통과되도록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옮겨가야 할 장소가 마땅히 마침내 우리에게 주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과 이 어둠 같은 현실이 있지만 우리 송사시온교회는 또다시 우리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 교회 이전을 무사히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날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구원받게 되는 날을 기다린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은혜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기다림이 어떤 길 위에서 우리가 이 구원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잘 알고 믿음으로 우리가 이 길을 가는데 더욱 힘써 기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본문을 살펴보면 이사야의 그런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사야는 미래의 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한 산, 곧 여호와의 집이 있는 시온산이 모든 산 위에 우뚝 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본문 3절을 보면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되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자. 그가 그의 도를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아멘. 이 장면에서 한 가지 사실이 드러납니다. 사람들이 가르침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께 몰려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때 사람들은 정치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이때 사람들은 경제적인 번영도 바라지 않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군사력을 바라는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는 곳으로 온 인류가 모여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날은 하나님이 정하신 날입니다. 말일에 하나님이 정하신 이날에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계 만방에 울려 퍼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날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여 몰려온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사람들은 왜 이토록 그들이 이제까지 싫어하고 무시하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야 찾는 것일까요? 그들이 깨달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함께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올 때 이 사랑은 더욱 지극하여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 자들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깔려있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의 은혜만 사람들은 누리지 하나님의 특별은총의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이 특별은총의 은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은혜의 말씀, 우리를 구원하는 놀라운 복된 믿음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은총인 이 하나님의 복음, 복된 소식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요 상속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 함께 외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요 상속자입니다. 함께 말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요 상속자입니다. 아멘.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에게 항상 임하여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본문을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본문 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폭력을 평화로 바꾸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땅에는 온갖 전쟁이 시작되고 그러다 또 멈추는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암울한 전쟁의 땅에서 그 전쟁이, 다툼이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현재 그 나라의 어떤 지도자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가장 강한 나라인 미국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자 전쟁이 멈춘다는 사실입니다. 칼이 밭을 가는 도구가 되고 전쟁 연습이 멈춥니다. 여기에 단순한 무기의 폐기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바뀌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렇게 우리에게 놀라운 일로 다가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 세계에서 찾아보면 전쟁의 위험이 가장 큰 지역입니다. 그런데도 전쟁이 그친 후 70년이 지나도록 어려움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나라 곳곳에서 흘러 넘쳤기 때문입니다. 미움이 사랑으로, 경쟁이 협력으로, 파괴가 생명으로 바뀌는 현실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세상을 주도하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인들과 그 문화를 주도하는 사람들이 계속 하는 말은 우리나라가 문화를 가지고 세상을 주도하고 있다고 계속 그것을 자랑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문화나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러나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계 각지에서 선교하는 믿음의 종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하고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놀라워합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이 나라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를 사랑하셔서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온갖 이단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가득 차 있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입니다. 세상은 가끔 말합니다. 교회가 가득한데 왜 이 나라에 변화가 없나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세상에 교회가 가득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도시 지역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곳 함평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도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마을마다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날마다 넘쳐 흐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혜와 사랑이 계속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정말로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도시에서는 온갖 사건, 사고가 넘칩니다. 이곳에서도 농사와 이 생업의 경쟁은 점점 치열해집니다. 그리고 가정의 문제도 발생하고 건강의 어려움도 생겨납니다. 지역의 침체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로 곤고하고 어두운 소식이 드문 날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계속 걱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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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선포되기를 바라며 기대하고 기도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우리 상황이 좋아진 뒤에 오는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 안에서 시작되는 변화라는 사실을 본문에 나온 이사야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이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사야는 마지막에 갑자기 우리를 부릅니다. 본문 5절 말씀을 보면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아멘.
여기서 처음으로 이 명령이 등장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왜 지금 이런 권면이 필요할까요? 왜냐하면 아직도 이스라엘은 평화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올해도 이스라엘의 전쟁이 있지 않았습니까? 무려 2000년과 이 3000년 가까이 이 세월이 지나는 동안 이러한 것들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세상에는 완전한 평화가 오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종말의 평화는 완성된 미래의 모습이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갈등하고 상처받고 그리고 두려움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빛 가운데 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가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대림절의 본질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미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붙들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그 빛 되신 주님을 향해서 걸어가는 삶입니다. 빛이 완전히 세상을 덮기 전에 우리는 여전히 빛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송사시온교회가 대림절에 붙들어야 할 빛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삶을 보여주며 우리를 그 길로 부르실까요? 첫째, 말씀의 빛 아래에 서는 삶입니다. 많은 백성이 하나님의 산으로 오르는 이유는 하나님께 배우기 위함입니다. 대림절 동안 말씀 묵상 시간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을 깨우기 어렵다면 하루 5분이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머무십시오. 시간이 되면 점점 더 늘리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곳에 하나님이 이루실 변화가 시작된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평화를 이루는 선택을 하는 삶입니다.
칼을 보습으로 바꾸는 일은 상대가 먼저 바꾸면 나도 하겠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선택하여 시작되는 일입니다. 미움 대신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비난 대신 이해가 먼저입니다. 갈등 대신 화해의 시도가 있어야 합니다. 경쟁 대신 나눔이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빛에 행한다는 것은 어둠이 아니라 평화의 길을 우리가 먼저 선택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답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입니다. 대림절은 단순히 성탄절 준비 기간이 아닙니다. 대림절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삶입니다. 대림절은 주님의 통치가 임할 그날을 바라보며 기대하는 것입니다. 대림절은 그래서 오늘을 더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가장 먼저 새벽을 아는 사람은 주님의 빛을 이미 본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본문에서 이사야는 멀고도 먼 미래의 평화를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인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빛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대림절을 맞은 우리는 그 빛을 바라보며 기다리며 기대하며 걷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며 우리 송사시온교회가 빛 가운데 걸어가는 교회요, 평화를 보여주는 교회요, 말씀의 길을 먼저 걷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이 우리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에서 나오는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이 흔들려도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세상의 기준이 불공평해 보여도 주님 안에 있는 자는 결단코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이 작은 교회를 사랑하사 성령의 위로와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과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몸이 약한 이들에게 강건함 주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더하여 주셔서 마음이 상한 이들에게는 평안과 위로를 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걸 복되게 하시며 은혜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